여러분, 지금 몇 시게요? 오십구 분! 자, 이제 네 시만 되면 이제 그게 뜨는데 전 이제 죽을 준비가 됐습니다. 가볼게요. 어떡해. <laughs> 네 분 남았어. 이벤트 신청 내역 네 시 되면 딱 들어가겠다. 어떡해. <laughs> 아, 떨려.
될 거야. 자신이 없다. <laughs>
<laughs> 오십구 분인데 네 시 되면 딱 들어가 보겠습니다. 난 볼 자신이 없어. 여러분들이 그냥 봐주세요.
내가 대신 볼게.
무서워, 그냥. 일 분 진짜. 야, 네 시 됐어. 어떡해. 너무 무서워. 에? 신청돼?
응, 뭐야, 아니.
왜 안 떠? 정신 안 차리나? 무서웠잖아, 진짜 나. 에? 뭐야, 왜 안 떠? 어? 왜 안 떠?
아니, 왜 안 떠?
일 제대로 안 하노?
네 시 일 분인데 이제 떠야 되는데.
응? 왜 안 떠?
네 시에 나오는 거 맞아?
응. 공지 한 번 더 볼게요. 아, 네 시 이후, 이후인데. 그래서 안 뜨는 건가?
아, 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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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치.
밀었죠. 안 돼. 이건 아니지. Hi. 우선 제 폰입니다. I love you. 민콤마에서 제작했어요. 그리고 제 가방은 원래 이거는 텐스댄스 가방인데 파이썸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거기서 파이썸.
뭘로 바뀌었다고? 파이썬?
응.
그 수학, 수학 용어 아니야?
<laughs> 파이썸.
공학 용어 아니야?
P, 아, 하여튼 검색해보시고요. 그래서 한 십오만 원 정도에 샀고 요거는 위치폼에서 샀습니다. 을주 키링. 그리고 이제 여기 있는 것부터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제가 손이 제일 많이 가는, 빨리 꺼낼 수 있는 거를 위주로 넣습니다. 이게 왜 나왔냐면 언젠간 앤팀을 만나면 사인을 부탁하려고. 그리고 제가 렌즈를 <laughs> 제가 렌즈를 끼는데 안구 건조증이 심해서 네, 이거 꼭 들고 다녀요.
너무 초라한 거 아니야? 아, 이거 필요하지.
그래서 여기 왜?
아니, 근데 부자다. 아니, 요새 일억이, 요새 저 렌즈가, 아니, 저 안약이 너무, 너무 비싸, 요새.
응, 인공눈물? 맞아요. 그래서 저걸 쓰고 여기도 제일 빨리 꺼낼 수 있는, 제일 많이 쓰는 걸 넣었는데 틴트입니다.
헤라 Sensual Sheer Stain 사백구십칠. 이거 진짜 좋아요.
너 무슨 톤이지?
저는 아마 여름 뮤트 일단 이거 쓰고요.
음,
그리고 라땡킴 지갑. 얘 너무 유명해졌어. 너무 흔해 이제.
인정.
그래서 민증이랑 뭐 그런 거 들어있고
<laughs> 야, 여기 딴 것도 있네.
<laughs> 그래서 유마가 지갑에 넣고 다니라고 해서 말 잘 듣고요. 이거는 앤팀 푸초 광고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거기 푸초를 먹으면 이게 랜덤으로 나와요.
음,
그래서 니코 있고, 이거는 그냥 비공고인데 귀엽죠? <laughs> 타키, 타키 부적이고, 그리고 이거는 약간 귀여워서 뽑아둔 겁니다.
뭐라도 깬 거야?
뭐 별거 없어요. 이렇게 있고, 여기는
참고로 나는 타키가 제일 좋아. 엔팀에서.
그러니까 교통카드, 리락쿠마, 코리락 제가 좋아해서 이렇게 있고, 그리고 여기는 반대쪽에는 짠! 제가 전자기기 같은 걸 넣어놨는데 <laughs> 일단 저와 육 년을 함께 해준 에어팟 투.
너 스티커 다 뗐네?
어, 더러워져서. 원래 여기 유마 스티커 있었는데 제가 다 뗐어요.
음, 음,
제 육 년을 함께 해줬지만 아직까지 멀쩡합니다.
음.
그리고 이거는 보조 배터리인데 아이폰 십오 프로 기준 두 번 충전 가능. 그래서 아주 유용하게 쓰고 있고요. 스티커로 약간 꾸며놨습니다.
얘 꺼내놔.
어, 여기 의주, 니콜라스.
뭐가 의주라고?
<laughs> 얘가 의주.
아,
그리고 반대쪽에는 뭐 누군지 맞춰봐.
일단, 일단 얘는 알겠다.
누구?
얘는 타키잖아.
어, 어떻게 알아? <laughs>
타키의 그, 그 눈이 있어, 눈.
음, 잘 맞추네. 어.
얘는, 개, 개야, 이거?
어.
개면 유마는 알겠네.
어.
유마는 고양이잖아.
어. <laughs>
개로, 개로 그거 되는 엔팀이 또 있나?
강아지. 강아지.
네? 타... 와, 이거 진짜 찍어야 된다. 하루야?
아니, 생긴 거 봐.
생긴 거 생겼어, 그냥. <laughs> 의주라고?
<laughs> 의주야. 어.
에? 이거, 이게, 이게 더 뭔가 더 의주 같아.
아, 그래?
어.
여튼 이렇게 해서 스티커로 알 꾸며놨고요. 자, 이제 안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원래 이게 이렇게 해서 여는 가방인데 이렇게 하면 좀 번거로우니까 뒤에 가방이 있어요, 지퍼가.
어, 야, 가방 되게 좋다.
여기서 이렇게 슉슉 꺼내면 됩니다. 이제 화장품 파우치부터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다이소에서 삼천 원인가 오천 원 주고 샀는 건데 원래는 제가 화장품을 잘 안 들고 다녀요. 원래 이것보다 작은 가방인데 오늘 보여드리려고. <laughs> 그러니까 보여주기식?
진짜 제이다.
어, 어. 그래서 가져왔습니다. 약간 간단하게만 소개할게요. 이거는 그냥 옆머리 사이드 뱅용 그루프. 이거는 어바웃톤 블러 팩트인데 좋아요. 좋긴 한데 일단 퍼프가 좀 구려서 다이소에서 내장돼 있는 거를 약간 구비해놓고 쓰는? 너무 잘 따라서.
아, 난 파우치를 안, 난 파, 아니, 파우더를 안 쓰니까 내가.
그러니까 저는 무조건 파우더 필수입니다.
아니, 이게 옛날에 이글립스였다며?
어, 그러니까.
아, 좀 몰랐어요. 진짜 며칠 전에 알았어.
아, 그래서 이거 호수도 말씀드리면 해요. <laughs> 이러, 이러고요. 그리고 요즘 건조하니까 필수입니다. 원플, 원플 원으로 사놓고 일 년째 쓰는 중.
진짜 맛있었네.
왜냐면 겨울에만 쓰니까.
음.
그 다음에 바닐라코 쿠션. 하지만 얘도 쿠션은 다이소 거. 좋아요, 이거. 그 다음에 하이라이터는 솔직히 하나 사면 진짜 오래 가는 거 알죠?
음. 나 지금 오 년째 쓰고 있잖아.
<laughs> 그래서 이것도 한쪽만 이렇게 구멍이 난, 이게 진짜 좋아서 쓴다기보다는 그냥 사, 사놔서 쓰는
음.
글린트 밀키문.
이거 좋아?
그냥 나쁘지 않아. 나쁘지 X.
난, 난 그 클리오 프리즘밖에 안 써봤는데.
그리고 <laughs> 좀 초라한데 에뛰드 마스카라인데 이게
야, 몇 년?
<laughs> 이게 어쩔 수가 없어. 아니 이게 이 상태로 파우치에 넣으면 이게 가루가 떨어져서 다른 화장품을 오염시킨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쓸 때 이렇게 해서 쓰고 넣어서 이렇게 해서 보관하면
불쌍해. 관, 관 아닌 관.
그래도 안에 많이 남아있습니다. 이거 좀 고쳐주세요. 그리고 이거 제 최애템. 뭐게요?
이게 아이브로우였나?
어 맞아 맞아.
맞지, 맞지?
이게 좋은 이유가 약간 탈색 염색 눈썹 요즘 유행하잖아.
음, 여, 옅은 거? 애쉬?
어어 그거를 구현했습니다. 진짜 좋아요. 저 이거 두 개째 쓰고 있는데 쿠팡에서 사세요, 여러분. 쿠팡 진짜 싸요. 그리고 이게 좋은 점. 막 이따가 눈썹 그려야 돼. 빨강색. 구별하기 쉽다.
눈에 잘 띈다?
어, 눈에 잘 띈다.
난 처음에 뭐 미술 관련된 건 줄 알았어. <laughs> 진짜 미술 전문 미술 그런 건 줄.
그 다음에 이거. 뒤에는 제 구오빠의 <laughs> 흔적이 담긴.
세월이 느껴지네. 잠깐만, 잠깐만. 마크? 맞아?
<laughs> 어떻게 알았어?
뭔가, 뭔가 트위터에서 본 것 같아.
어, 어. 그래서 이거는 웨이크메이크 팔레트인데 쓰는 것만 쓰긴 해요. 이걸로, 어, 이걸로 그 애교살하고 베이스하고 이거는 삼각존.
하나는 블랙홀 하네, 그냥.
나머지는 잘 안 씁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laughs> 이 유골함을 가져왔는데 제 블러셔들이에요.
야, 이것도.
제가, 제가 블러셔를 진짜 많이 쓰긴 하는데 특히 이건 추천. 롬앤 오디밀크인데 얘가 베이스로 쓰기 좋아서 거의 다 썼습니다. 저 근데 이 롬앤 블러셔 다 추천. 입자가 고와서.
근데, 어, 나도 추천은 하는데, 너무, 너무 빨리 따 입는달까?
어. 아 맞아 맞아 맞아. 근데 나쁘지 않다.
되게 안 좋아요. 응.
로드샵 치고 진짜 좋다. 그 다음에 이거는 이게 왜 좋냐면 일단 완전 여쿨색인데 펄이 있어, 블러셔에.
음.
여튼 완전 추천한다. 육천 원이면 삽니다. 네, 브러쉬도 줘서 완전 개꿀이고 이것도 아는 사람, 아, 쓰는 사람이 없을 것 같아 별로. 이글립스 코랄 치크핏.
뭔가 역쿨의 색깔은 아닌데? 공원 같아, 뭔가.
그건 아닌데 이 블러셔들하고 이 광대 쪽에 약간 하면 어, 그냥 내 취향.
이뻐? 음.
그래서 원래는 이렇게 쓰고 이제 알아도 이것만 씁니다.
아, 이거 진짜 좋지?
<laughs> 그래서 이게 진짜 애쉬로 그려져서 얇고 안 진해. 안 진하고 수정하기 좋고 안 번지고.
음.
그리고 이거 원 플러스 원 많이 해서 친구랑 공구하세요. 그 다음에 짠. 이거는 사실 제가 핀 같은 건 별로 관심이 없는데 유마 손민수 했어요. <laughs> 유마 손민수하고, 그러니까 유마가 고양이인데 팬들이 쿠로미 닮았다 하니까 유마가 이걸 구해서 쓴, 쓴 거를 거울샷 찍어서 올렸죠.
이게 얘가 유마야?
그래서 제가 이걸 쓴 거고, 마지막
음.
야, 진짜 맛있었다. 왜 이렇게 짧아?
이거 완전 유명한데?
프로타주였나? 응, 맞지, 맞지.
어, 프로타주 이 호. 이거 제가 제 애교살 인생템입니다. 이렇게 해서 제 파우치는 보통 제가 원래 화장품을 잘 안 들고 다녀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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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틴트, 애교살 이렇게 들고 다녀요. 근데 오늘은 보여주기식으로 이 색조도 들고 온 거예요. 이렇게 해서 내 파우치 끝. 자, 그 다음은 이 파우치.
해줬어. 야, 불쌍해.
아니, 가방에 굴러다니니까 약간 뭐가 잘 묻어. 이걸 왜 샀냐면 을주가 <laughs> 메론빵을 좋아해서 걔가 이름이 메론빵 소녀니까 이꼬르 샀습니다.
메론빵 좋아하는 거 약간 진짜 의외의 이 맛인데.
그니까 이거 니콜라스 을주 금값 주고 매입했어요.
의주. 이거 진짜 닮음. 이거 진짜, <laughs> 이거 진짜 닮았어.
그리고 요것도 을주 마오 타키.
아, 난, 난, 저는 타키가 엔팅에서 제일 좋아요. <laughs> 뭔가 약간 흔하지 않은 얼굴이랄까?
<laughs> 이유는? 음.
뭔가 비슷한 남들이 없어, 별로.
음. 아, 그건 인정.
어.
이거는 안에 포카는 없고 제가 포카 홀더를 약간 그 상황에 맞게 들고 다니는 걸 좋아해서 이렇게 들고 다니고, 이건 제가 직접 만든 펠트 타코입니다.
너무 잘 만들었어.
이거 내 최애. 따로 만든 거야. 도안 보고.
뭐가 더 최애야?
이거.
이거 진짜 잘 만들긴 했어.
여기 유마 포카 넣으면 진짜 예쁨.
난데, 난데, 미, 미안해.
야냉. 뭐라 카노. 약간 그 일본식 사투리?
말카노. 음.
유마가 그 잘 말함. 어, 버거워 보여. <laughs> 이렇게 해서 제가 평소보다 인형을 좀 적게 들고 왔어요.
제가 오늘 뷔페 간다고 만났거든요. <laughs> 샤브샤브 뷔페 간다고.
이거는 포카 홀더인데, 아 바인더인데 <laughs> 왜 샀냐면 을주가 하늘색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을주가 물고기니까 이렇게 같이 있고, 이거는 공식 포카는 아닌데 그냥 제가 이 사진을 너무 좋아해서 따로 뽑았어요.
잘생겼어.
그래서 이걸 표지로 뒀고,
뿌잉뿌잉 하고 계시네, 뿌잉뿌잉. <laughs> 이게 뭐야? 붕대 감으신 거야?
어 몰라, 그냥 느롯이야.
이게 뭔 컨셉이야?
몰라, 야, 여기 상처도 있어, 볼에.
진짜 늑대 맞다. <laughs> 늑대.
어. <laughs> 제가 좋아하는 포카들을 모은 겁니다.
상처 많은 늑대. 와, 이거 진짜.
너무 잘생겼어. 대충 빨리빨리 보여드릴게요. 야, 이거
아니, 이거 아까 제가 말한 건데 이거 너무 요즘 유행하는 그 홍진경 닮았지 않아요? 그 홍진경 닮잖아요.
인정.
지금 웃는 상황이 있어? 웃긴 상황, 웃긴 게 하나도 없는데? 웃겨? <laughs>
그거. 제가 이 포카 진짜 좋아합니다. 아까 그 포카 홀더에 끼우면 진짜 good. 이거 너무 귀여워. 이 옷이 레전드야 그냥.
어, 나도 이, 이거 좋아.
응.
저 엠비가 뭐야? M.
응? 엠비?
아니, 여기.
그럼 제가 세계관 공부를 열심히 해볼게요. <laughs>
아, 근데 여기 엔팀인 거 알겠다. 어, 어디 갔지? 이거 엔팀이지?
어, 어. 엠비는 아시는 분 댓글로.
내 생각에 그 웹툰 세계관이랑 관련 있을 것 같아.
뒤에는 을주 홀더, 아 을주 포카, 아니, 증사 홀더 넣어놨고, 응, 얘 뿌얘져.
안경 삐뚤한 게 너무 웃긴데?
오늘 포카는 이 정도만 챙겨왔습니다. 정말 약소하죠? 그 다음에 어, 벌써 끝이야. 띠로리.
이거는 제 향기 파우치인데
여기 비친다.
제가 핸드크림 이런 걸 좋아해서 이게 제 최애 핸드크림인데 올영에 팔아요. 스카이보틀 화이트레인. 이게 향이 진짜 좋은데 약간 촉촉한 물을 먹은 꽃향.
물 먹은 곱창.
아, 물 먹은 꽃향. 그리고 이거 헤어 미스트로도 씀.
음, 에? 이거 헤어 미스트도 된다고?
응. 아니 그 있어. 두 개 다 있어.
음.
이것도 있고 그것도 있고. 그리고 향수는 이거 씁니다. 딥티크 플레르드.
야, 이, 이 크기를 챙겨온 게 너무 웃기다.
아니 제가 원래 향수를 밖에서는 안 뿌려요. 그냥 집에서 뿌리고 다니는데 What's in my bag이니까 뭐라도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서 <laughs> 이거 두 통째 쓰고 있어요. Good.
음, 냄새 좀 인정.
응. 이게 지속력이 좋아서 굳이 안 들고 다녀도 되는데 그냥 제가 쓰는 걸 보여드리고 싶어서. <laughs> 이렇게 해서 르네 가방 끝.
끝. 이건 원더고요. 이건 못하면 안 돼.
아, 개웃기네.
저도 좀 말할게.
목이 타는.
너 왜 안 하니? 아니, 일단 가방 소개하면은 일단 저는 어디서 산지도 까먹었는데 그 찾아보니까 품절돼 있더라고요.
<laughs> 근데 예뻐, 가방.
그래서 죄송해요. 이게 이렇게도 이렇게 백팩으로도 멜 수 있고 이렇게 연결해서 이렇게 들고 다닐 수도 있는?
응. 음.
그래서 제가 어딘지는 알려드릴 수 있지만 품절이다.
아쉽네. 나도 이거 손민 사고 싶었는데.
일단, 일단 저도 요, 여기에 맨날 중요한 걸 넣어요.
응. 응.
이게 삐뚤이마뚜리 할 수 있는. 일단 제 에어팟이 이렇게 <laughs> 에어팟이 있고 태산, 태산, 명제.
<laughs> 음.
태산, 태산, 명제였네요.
응.
이렇게.
키링이 완전 많네. 이거, 이거 잘 만듦.
응. 이게 포토토?
응.
거기서 만들었어.
나랑 공구했잖아.
그리고 나서 교통카드 빨리.
응.
이렇게. 이쪽에 이렇게 넣어놓고 이쪽에는 이게 뭐 넣어놓나? 아, 여기는 제가 렌즈 끼는 사람으로서 필수죠.
이거 좋아. 어.
그 두꺼운 렌즈 낄 때는 하이쿨, 얇은 렌즈 낄 때는 쿨, <laughs> 렌즈 안 낄 때는 그냥 핑크 색깔.
응. 응. <laughs> 음.
이 국룰입니다.
근데 핑크는 이제 뭔가 허전해. 그냥, 그냥 쓰면.
아, 국룰이에요, 진짜 국룰. 그리고 여기 가서 열면은 이게 그냥 포카 바로 <laughs> 포카가 돼 있는데 이거는 제가 만든 거고 이거, 이거 두 개는 산 거.
<laughs> 준비된 자세. 예뻐. 귀여움. 응.
이거는 공부를 했어요. 이거 되게 유명한 데인데? 더키월드?
더키월드, 더키월드. 어.
네, 그 유명한. 어, 이거는 제가 명바오로 모해하는 걸 좋아해서
<laughs> 아니, 나도 이거 테무에서 사서 지금 오고 있어.
이렇게 명바오인데 이게 이것도 눈 보여?
아, 귀여워. 어.
이게 명제의 특징이거든?
응.
그래서 맞춘 거야.
아이, 너무 귀엽다, 이거. 저 손민수 할게요. 이거, 이거까지는 안 샀어. 이거만 샀어.
<laughs> 이렇게 있고 이렇게 이게 만두처럼 돼 있거든요.
응.
이렇게 만두를 이렇게 휙 넣으면은 이렇게 보따리 마냥 이렇게 열려요.
응. 어.
일단은
<laughs>
이거는 오늘 친구랑 공구를 해서 받은 건데 누리씨 건데 이거를 사니까 아 얘다 이렇게 샀어요. 이렇게 사니까 이거를 서비스로 주신 건데 근데 아직 좋은지는 모르겠어.
응. 응.
나 솜사바 솜사바서 제가 나중에 후기를 들고 올게요. 이렇게 나 너무 지저분한가? 아, 뭐 어때 그냥 이렇게 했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응.
제가 서비스로 별 키링을 받았잖아요.
응.
이게 히, 이게 하, 핑크 색깔인 거야.
응.
여기 맞추려고 이거 꾸미려고 핑크 색깔 <laughs> 핑크 색깔 키링을 또 챙겼어.
<laughs> 어. 아니, 입이 너무 웃김.
입이 입특티가 그거야.
응.
하고 하고 거울.
사쿠야 생각나. <laughs> 이거 쫓아와 뭐해와.
거울에다가 삐붓이 이렇게 있는데 이거는 약간 맥장님들 같아서 붙여놓은 거고, 이 눈들, 티니핑 특징이 이 눈이 다 이렇게 너무 명명이잖아.
응. 음. 응. 인정.
그래서 이렇게 붙여놨고, 이것도 다 보이시죠?
<laughs> 다 명재현 씨인데?
이렇게 이렇게 특특이거든요.
어. <laughs> 어.
특 명재현 특 이렇게.
어.
그래서 명명이 열면은 이렇게 거울 있는 걸로.
음, 귀여워. 이건 저도 탐나네요.
그리고
<laughs>
이거는 그 동성로에 공주 땀빵이라고 되게 유명한 소품샵이 있어요. 거기 파는 파우치고 천오백 원? 진짜 얼마 안 해.
아, 삼천오백 원.
아, 아, 어, 뭐 비쌌네.
어.
쏘리요.
<laughs>
근데 저는 들고 다닐 것만 약소하게 들고 다니고, 크리니크.
응, 응, 응. 응.
크리니크는 제가 정말 많이 썼는데 이거를, 이것도 많이 썼지만 이거와 어울리는 브러쉬를 찾으려고 브러쉬를 한 다섯 개 넘게 샀어요.
응, 이거 좋아. 인정. 응.
크리니크가 약간 딴 브러쉬랑 달라. 굽는달까?
맞아, 맞아, 맞아.
오븐에 굽는달까?
응.
화덕에 구워가지고 그냥 일반 브러쉬로는 안 돼요. 근데 결국 정착한 거는 같은, <laughs> 같은 회사.
맞아. <laughs> 역시 자기 회사 걸, 어.
피는 못 속여. 피는 못 속여. 진짜 온갖 좋다는 거 다 썼는데 피카소도 써봤고 다이소 뭐 트위터 유, 트위터에서 막 이렇게 붐됐던 브러쉬, 다이소 브러쉬도 써보고 다 썼는데 결국 같은 브랜드가 짱이다.
이게 약간 긁어내면서 써야 돼. 어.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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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이거는 선크림인데 제가 선크림 무조건 챙겨 다니고, 이거 너무 핑크인데?
응.
제가 핑크 공주 아닙니다. 하여튼
<laughs> 어쩌다 보니 핑크. 야, 이것도 핑크야.
제가 열 통 넘게 썼어요. 제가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이것만 썼어요.
음.
제가 어, 육 년 넘게 썼고, 제가 닥터지 온갖 유명한 선크림 브랜드 있잖아.
아, 진짜? 응. 응.
달바, 닥터지 이런 거 다 써봤는데 제가 진짜 예민하거든요.
응, 응, 응. 응, 응.
다 뭐가 나는 거야 얼굴에.
응, 응.
아, 쓰아발 어떡하지? <laughs> 특히 중학교 때 얼마나 예민해.
응. 응.
예민한데 선크림은 엄마 바르라 하지. 그래서 바르니까 또 뭐 나지. 그게 너무 싫어가지고 그 광고를 보는데 속, 속, 속은?
어. 응. 응.
순수?
응.
하여튼 화, 화, 화장품 앱이 있었어요.
응, 응.
거기서 민감성 화해 화해.
아, 화해? 어, 화해.
<laughs> 왜 소근이 나온 거지?
<laughs> 그니까.
아, 소근소근 커플 이번에 결혼했다 해가지고 <laughs> 거기서 일 등이, 일 등인가 이 등이길래 민감성 써봤는데 진짜 진짜 순해.
응. 아, 진짜? 나, 나도 사볼까?
아, 근데 그거는 그런 사람들한테는 비추. 그 미백되는 거 싫어하는 사람들 되게 톤업이 진짜 너무 잘 돼.
음.
그래서 좀 싫으신 분들은 자연스러운 게 좋다는 쪽은.
그렇군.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지만 민감성? 진짜 비추.
응.
하고 쿠션이 투쿠포스쿨 쿠션 쓰고, 근데 이거는 여름용이고 겨울에는 저 킬커버 글로우 씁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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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무조건. 응. 하고 제가 아이라이너 없으면은 눈이 동태가 되는 사람으로서 아이라이너도 챙기는데 아이라이너 뭐 하나 더 있을 텐데.
<laughs>
아니 왜 이것밖에 없는지 모르겠는데 원래는 얘 거 보셨다시피 저 같은 웨이크메이크 애쉬 그거 써요.
응.
굿, 굿템.
응, 그거 좋아.
그거 진짜 좋아요.
어.
근데 이번에 또 boom up이 되는 거예요. 트위터에서 다이소가 딘토가 드디어 나왔다.
응. 아, 야, 나, 얘 딘토 거였어?
어, 다이소 딘토께 드디어 나왔다 해가지고 어 근데 또 애쉬, 애쉬 아이라이너만 쓰는 나한테 애쉬를 내놔?
나 이거 사보고 싶었는데. 응.
바로 사봐.
<laughs>
<laughs> 바로 사봤지. 사보니까 아니 색깔도 괜찮은 거야. 괜찮죠?
응. 야, 너 사봐야겠다, 오늘.
그래서 이, 이, 지금 이거거든.
아, 괜찮은데?
그래서 어 그래서 아니 추천. 되게 이게 얼마더라? 삼천 원인가 했는데 웨이크메이크 그거 거의 만 원 주고 샀는데 <laughs> 비슷한 게 좀 짜증나지만 아 그래?
그니까. 좋은데? 아니, 그 만 원까지는 안 해. 원플원, 어.
아 원플 원이니까.
응.
하여튼 이거 추천. 근데 원래는 웨이크메이크 씁니다.
응, 응.
그리고 이거는 이것도 제 중딩 시대부터 했던 썩은 섀도우인데 제가 쿨 톤이거든요?
<laughs>
근데 이건 왜 웜 톤이냐? 여기 이 아홉 구 색깔 모두 쉐딩, 쉐딩용이야.
응.
쉐딩이랑 하이라이트용이고 눈에 안 바릅니다.
아, 어.
코?
음,
<laughs> 이런 데 발라요. 코 애교살 밑에 이런 데.
음, 음,
진짜 다 좋아. 이게 약간 애교살 밑에 그 음영 넣는 거?
음, 음, 음.
이거는 애교살 밑에 그림자, 하이라이터, 무색 하이라이터. 그거, 그거.
아, 무펄?
아, 무, 무색이래.
음,
하이, 무색. 그런 거. 이거는 아이라이너 약간 마음에 안 들 때 이렇게 하는 그런 거.
음. 나도 손민수 할까? 야, 탐나는 게 많은데?
이거, 이거 레오제이 님이 에뛰드랑 협업해서 만든 었을걸요?
어, 그니까. 응.
이거 까사무화가입니다.
그니까, 그거는 봤는데, 응, 응,
팔레트. 그리고 퓨로는 뭐 국룰이죠.
응, 응, 응,
시세이도. 시세이도인데 고무를 제가 너무 이렇게 꽉꽉 하는 나머지 고무가 진짜 빨리 닳아요.
응, 응,
그래서 고무는 그냥 리필로 받았던 키스미 거.
응, <laughs>
근데 안 좋아요. 그냥 <laughs> 근데 키스미 거 안 좋아. 시세이도 고무 써야 돼. 무조건.
음. 나도 이거 있어, 집에.
얘 마음에 안 들어. 하고 이거는 애교살 무조건 이붓, 무조건 이붓으로 그려야 되고.
어, 나도 이거 쓰는데. 얘가 가성비 좋음.
하고 이게 두 개 쓰는데 이거는 왜 쓰냐?
응.
원래는 제가 립밤 바르는 거 극혐하는 사람이에요.
<laughs> 어.
근데 제가 교정을 한단 말이죠.
응.
그래서 그냥 이렇게 립스틱만 바르고 이렇게 치과에 가니까 치과 선생님이 어 입이 너무 건조하다 하면서 바세린 이따만한 통을 들고 오시더니 <laughs> 제 이렇게 한 손으로 이렇게 한 것도 아니어서 두 손으로 이렇게 해서 내 입에 이렇게 얘가 나잖아?
응. 응. 응.
그럼 이렇게 <laughs> 눈 떼는 거야.
<laughs> 너무 하신데?
너무 건조하다면서 바르고 다니래.
어. 어.
그거, 그거를 엄마한테 너무 충격적이었다고 말하니까 이거 사줬는데 이거는 이게, 이게, 이게 진짜 나는 다이소 인생템.
응. 음. 아, 인정, 나도. 제가 이거를 이 친구한테 소민서 했는데 이거 진짜 잘 쓰고 한, 제가 원래 틴트를 한 통 다 안 써요. 근데 얘는 다 썼어.
어, 근데 그럴만한 게 어, 당신들한테도 제가 영업할게요.
어.
<laughs> 제가 쿨 톤인 거를 오래전부터 알았어요.
어. 응.
그래가지고 유명한 거 있잖아요.
응.
커스터드 모브, 베어그레이프 그냥 그딴 거 다 써봤고 그 뭐 에뛰드나 뭐 페리페라 하면 쿨딩베라, 쿨온 온탑?
응. 응. <laughs> 응. 응. 응.
쿨딩 온탑? 뭐 이런 거 다 써봤는데 아니 다 그 새는 거예요, 둘 다.
응. 이게 진짜 최고야. 응, 응.
아, 왜 이래? 왜 계속 새? 짜증나게 하고 했는데 어느 날 한 트윗을 보게 됩니다.
어.
이게 너무 좋대.
맞아.
어떤 분이. 그래서 아 이거 가격도 얼마 안 해. 삼천 원인가?
응.
그래서 한번 사봐야겠다 하고 그냥 샀는데 그 후로 여섯 개를 넘게 샀어요.
여섯 통. <laughs> 전 한 통 다 썼어요.
이게 약간 롬앤의 베어그레이프랑 커스터드 모브 좋아하시는 분들이 좋아하실.
근데 나는 베어그레이프보다 좋았어.
어, 진짜?
응.
어, 너무 좀 뿌듯한데?
<laughs> 이것만 썼어, 여름 동안.
이게, 어, 이게 좋아. 그리고 이건 잘 안 새요.
인정.
이게 진짜 착색도 예쁘게 남음.
어, 진짜 예뻐. 하여튼 이거 진짜 진짜 한번 사보세요. 진짜 풀이면 한번 살만해.
응, 응.
이거 이름 뭐지? 풀 모브입니다.
응, 이거 진짜 진짜 삼천 원밖에 안 함.
트윙클팝의 풀 모브. 끝. 아, 진- 아 오늘 얘 만나기 전에 렌즈. <laughs> 저는 무조건 프렌치 샤인 그레이스입니다.
얘 인생템.
저는 프렌치 샤인을 고이 때부터 써서 수학여행을 가나 현장학습에 가나 수능 칠 때도 제가 프렌치 샤인을 끼고.
응. 얘는 프렌치만 쓰고 저는 무드나잇 그레이만 써요.
그래서 저 지갑.
어쩌다 보니까 커플템 왜 이렇게 많죠?
그니까요. 저도 원하진 않았어요. 이렇게 있고, 예. 원래 천 원짜리 더 많았는데 방금 오뎅 먹는다고 다 썼고, 그냥 카드 뒤에는 약간 이런 거?
응. 맞아.
저 이런 거 모으는 거 좋아해요.
응, 귀여워.
짜자잔.
<laughs> 저 사진 좋아.
언젠가 미국을 만나게 된다면은 응, 하고 대, 혹시 모르잖아요.
여기 사인 받아. 응.
대박이를 상추 좀 있지. 그럼 대박이 이게 도장까지 이렇게, 이렇게 발바닥
오케이, 오케이. 좋다.
이렇게 응, 이게 지갑이 있고 이렇게 캐리어가 있어요.
알찬데? <laughs> 아, 귀여워.
캐리어가 있는데
나 얘 너무 탐나.
제가 원래 띵동이를 여기 안 넣었어요. 근데 그냥 이거를 친구가 더 이상 안 쓴다 해서 저한테 싸게 파는 거예요.
응.
아, 싸게 팔 테니까 사줘. 이래가지고 사줬죠. 그리고 나서 아 심심한데? 방에서 그냥 너무 심한 거야.
응.
아 심심한데? 아 여기 뭐 이거나 넣어볼까? 하고 이렇게 넣었지.
응.
어? 이게 이렇게 눌리는 거예요. <laughs> 이게 원래 뽕, 뽕똥한 애인데 이렇게 넣자마자 이렇게 잉?
응. 응.
이게 너무 귀여운 거야.
얘 눌린 게 귀여워.
어, 그래서 샀어.
근데 나도 내 초록색 캐리어 있는데 메론주 넣으니까 메론주 머리가 크잖아.
아, 샀단다. 넣었어. 응.
너무 끼는 거야.
꽉 껴?
어, 그래서 못 들고 다녀.
이렇게. 근데 이거는 혼자 넣는 게 더 귀여운데 이제 명바오까지.
응. 응. 귀여움.
원래 이렇게 달고 다니려고 했는데 이렇게, 이렇게 이러고 다니려고 했거든요.
어, 어.
이러고 다니려 했는데 이게 뒤에 있으니까 계속 이, 그냥 이렇게 되는 거야.
어.
안 보여.
아.
이렇게 안 보이는 거지.
앞에 달아, 앞에.
근데 앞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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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여튼 이렇게 있고, 이거는 원래 아까 이거랑 이거랑 커플이죠?
어. <laughs> 이거 나 탐나.
이렇게 커플인데 이건 어디 다냐 이런 거 보면은 이런 지퍼 뭐라지? 지퍼 홀더의 특징이 여기 다 구멍이 있어요.
응. 맞아, 맞아.
그럼 여기 다 끼울 수 있는 거야. 마음에 들면은 이거랑 끼우고 하고 거기다 이게 운학이잖아요.
응. <laughs> 닮음.
그냥 운베, 운베이비여서 그냥 이렇게 끼울 때 좋기 때문에 여기 지금 이렇게 구멍 뚫려있죠? 그냥 끼우면 되는 거야.
응. 응.
근데 옛날엔 끼우고 다녔는데 제가 훠궈를 먹으러 갔어요, 친구랑.
탐나. 응. 응.
이게 내는데 이게 달랑달랑거리니까 훠궈 이렇게 퐁당 빠지는 거야. <laughs> 어 이러면서.
어.
그래가지고 그 후로는 안 끼고 다니는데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응.
하고 충전기.
어, 어.
이거의 좋은 점은 다 돼요.
음.
노트북, 팔 핀, C타입 다 되고 이렇게 키면은 구십육 퍼센트라고 이렇게 떠.
이게 좋다. 응. 음. 이렇게 보여주는 게 좋아.
어, 퍼센트가 떠. 남은 퍼센트가.
응. 에, 너 이거, 이것도 명지현 닮았다고 해서 붙인 거잖아.
맞아요. 아, 내가 까먹을 뻔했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이렇게 보이시죠?
다 뭐해야 하는 여성들. 아, 뭐야 한 게 아니라 그냥 얘가 명재현이야.
눈이 이렇게 됐어. 다 초롱초롱 이렇게 여기까지 미쳤죠?
예, 닮았어. 끝이야?
아니?
아, <laughs> 끝난 줄.
하고 저 이렇게 이거는 제가 만든 거예요.
오,
집에서 히키코모리 생활하면서 페트지 이렇게 막 깎았어요. 처음에는, 처음에는 이렇게 페트지만 하다가 아, 좀 귀찮은데?
잘했음. 응, 응.
그래서 솜을 뜯어서 다들 하나씩 고삼 때 들고 자던 그 다이소 인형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솜을 뜯어서 이렇게 조금 조금씩 넣으면서 이렇게 만든 거예요.
음, 태산.
이거는 누구게요? 맞아 맞아. 한태풍이라고.
잘 만듦.
얘 하니까 갑자기 생각나는데 한, 얘가 한태풍이라면 얘는 명령이거든요.
<laughs> 아, 인형 개 많네.
이게, 이게 키링인데 얘의 장점은 아, 솔직히 위버스샵에 처음 떴을 때는 아, 좀 별론데?
응,
아, 인형 이게, 이게 얼마였다? 이만 팔천 원인가 해요.
응.
아, 별로, 별론데?
비싸.
했어 처음에는. 근데 받으니까 너무 퐁실해.
어, 어. <laughs> 아니, 실물이 나은 것 같아.
이 털이 진짜 이렇게, 이렇게 너무 퐁실퐁실해.
응.
그래서 완전 혹시 이거 안 사신 분 있다면 전 진짜 추천. 저도 망설였거든요. 근데 사니까 너무 좋아. 이거 완전 극세사, 극세사.
그니까. 응, 응. 인정.
볼만해. 거기다가 이게 벗길 수도 있더라고요. 이렇게. 뭐예요?
응, 그건 좋음.
어, 이렇게 벗길 수도 있어. 그리고 뭐 이런 게 있네요.
되게 부드러워.
이거는 제 향수고 이거는 타이레놀. 전 타이레놀 없이는 밖에 안 나가요.
음, 응.
스트레스 받는 일이 너무 많아.
나 오늘도 스트레스 받았잖아.
아, 얘가 방, 한 시간 전에 <laughs> 말해야 돼?
<laughs>
음악 중심 미당첨 됐어요. 미당첨 아티스트 축하합니다.
에, 응.
음악 중심 미당첨돼서 엠팀 일 년 만에 한국 오는데 일 년 넘, 넘어서 처음, 아니, 오랜만에 음악, 그래서 한국 방송 나오는데 네, 그 지랄 됐다.
일 년도 아니야, 일 년 넘었어. 응,
이거는 선물 받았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응, 응.
헤어, 헤어 향수인데 유즈의 Sweet Holiday, 이것도 유명해.
헤어 퍼퓸. 응,
유즈 중에서 이 향만, 이 향이 제일 유명해.
음,
근데 너무 좋아서 계속 쓰다가 처음에는 친구한테 선물 받아서 한 통 다 쓰고 다시 산 거예요.
응. 아, 진짜? 아, 응,
그래서 이번에 아, 이거 너무 좋은데 내 친구한테 나도 선물해줘야겠다 해서 막 찾아봤다?
응,
또 품절. 단종됐어요.
어.
죄송해요. <laughs> 마지막 어, 그냥 단종.
아, 단종이야? 헐. 네 인생템인데.
없어졌어요. 유즈 자체가 그냥 없어진 느낌?
에? 헐.
아니 그건 있나? 하여튼 향수는 없어졌다. 아니 이거 잘 나갔는데 왜 없앤지 모르겠네.
음, 음, 그니까.
음, 냄새 좋아. 맡아볼래?
응,
냄새 맡아봐.
응. 음, 좋아.
좋지?
응. 꽃향.
어, 이게 좋아요. 음, 뭐 핸드크림? 끝!
아, 이거 냄새 좋음. 템버린즈. 응.
카모, 카모 정말 유명하죠?
아, 이게 그거였어? 이거 향수로도 유명하던데? 어.
어어, 이, 이거랑 똑같아 향수도.
응.
카모 유명한데 이게 어, 라이즈 성찬 씨가 샀다는 거예요.
살만한데.
아, 아니, 저, 그러니까 막 파는 건 아닙니다, 성찬 씨를.
응,
근데 어, 그 성찬 씨 특유의 그 뭔가 잘 꾸미고 향 좋은 냄새 날 것 같은 그런 느낌.
응,
아, 아 이렇게 좋은 냄새 날 것 같은 사람이 이거 쓴다? 나도 이거 써야지?
응.
하고 <laughs> 바로 바로 어, 백화점 갔다 이게 산 건데 이렇게 이렇게 짜서 쓰는 건데 좋아요.
<laughs> 어, 어. 향 좋아요.
응, 네, 이렇게 좋아요.
나도 소민 써야겠다.
약간 우디향?
나 카모 그 유튜브로 향수 추천을 받는데 핸드크림으로 향은 처음 맡아봐. 끝이야?
음, 네, 맞네요.
어, 뭐 떨어졌어.
아까 깜빡하고 소개를 했는데 제 폰
예뻐.
누군지 아시겠죠? 이 레전드 착장으로만 했어. 내가 이 착장을 얼마나 좋아하냐? 아, 바로 옆에 있네요.
어, 맞네. 아, 이게 이거구나.
같은 착장입니다.
어.
이 착장이 정말 정말 좋아요.
음.
이게 한강 가서 찍은 거야.
음.
지금 운학이, 운학이 인생 어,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어, 인생 의복 착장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이거 잘, 이거 진짜 예뻐. 응. 응.
이거 두 개. 이거 두 개는 약간 진저님인가? 여튼 제가 트위터 팔로우 중인 분의 통판에서 샀어요.
음. 음. 자, 원도어의 가방 소개 끝.